그 소리가 더 개소리야.
네.
너 생각해봐. 너네들은 둘은 한국 여자를 만날 수 없어.
왜요?
어? 왜요? 내가 뭐 전국을 찔러줘?
<laughs> 잘 돼서요.
너는 해외 여자를 만나야 돼.
네. 왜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여자들이 얼마나 깐깐한 줄 알아?
왜요?
왜? 너 잘생겼어?
에, 못생기진 않았죠?
미친놈 저 새끼 봤지? 저러니까 여자를 못 만나는 거야. 메타인지가 안 돼 있어 지금.
너무하네.
너 나중에 스카이 갈 수 있어?
아니요.
메타인지가 좀 잘 돼 있는데? 너 스카이 갈 수 있어?
아, 저는 UCLA 가야죠.
연봉 2억 받을 수 있어?
네.
안 되면 이제 한국 여자 만날 생각하지 마세요.
뭔가
한국 여자들은 잘생기고 키 크고 연봉 졸라 많이 받고 서울에 집 있고 성격도 좋은데 자기 일 안 시키고 설거지도 잘하고 빨래도 잘하고 이런 남자를 원합니다.
어,
좋댔지?
일반화의 극단적인 예시.
진짜 그런 남자가 어딨어, 그치?
맞긴 하죠.
나 빼고, 그치?
예?
어? 씨발?
그래서 결혼하셨네.
알았죠? 차별성을 좀 갖고 있어야 돼, 알았죠?
음,
내가 예전에 써먹었던 내가 방법 알려드립니다. 알았죠?
뭐야.
내가 알려줘?
예.
음,
이거 한 방이면 넘어옵니다.
음,
외국어를 잘하는 남성에게
아,
음,
여자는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어.
음,
왜냐면 뭔가 자기가 믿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음,
그래서 친구한테 전화하든 뭐 AI한테 전화하세요.
음,
영어를 하시.
해서 이제 끊어.
음,
차에 타. 그리고 이제 핸드폰을 딱 올리면 이제 전화 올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띠르릉 울려. 그럼 스피커폰으로 딱 받아.
음,
Hey, I'm driving now. Can I call you back later? Oh yeah, yeah. 띡 끊으면 <gasps> 옆에서 오빠 씨, 오빠.
네.
뭐 표정이랑 다 보고 있어. <laughs> 아, 왜 안 와? 아, 그런다니까 진짜.
음,
내가 어떤 경우까지 있었냐면 예전에 그 머리를 자르고 있었거든?
음,
그 미용실에서 머리 자르고 있는데 핸드폰 이렇게 놓잖아. 놓고 있는데 이제 여기 내가 파마하고 있었어. 머리 자르고 파마하고 있는데 띵 울린 건데 내 외국인 친구인 거야.
음,
그래서 옆에서 여기 뭐 제이슨한테 전화, 제이슨이라고 써 있는 거야. 그래서 하는데 내가 이제 여기 이렇게 가운을 이렇게 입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 대부분 이렇게 한번 해주시거든. 그 미용 해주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귀에다 한번 이렇게 받아서 해줘. 전화 좀 받아드릴까요? 이렇게 해. 뭐 네. 근데 그분이 이제 딱 해갖고 내 귀에다 대주신 거야. 근데 내가 Hey, I'm sorry, I'm getting my hair cut. 나 지금 머리 자르고 있어. I'm getting perm.
음,
나 머리 파마하고 있다. Do you mind if I call you back later? 나중에 좀 전화 좀 해도 될까요? 하고 어, yeah, yeah, 오케이. 고맙습니다. 이렇게 껐어.
오.
그랬더니 그 미용사분이
머리 자르면 달라졌어.
눈이 하트가 나. 내가 처음 그 그때 20대 한 아무튼 일단 어느쯤 됐지?
20대.
후반쯤?
내가 번호를 따였단 말이야.
저게 지금
닥쳐. 아, 지금 와이프? 아니지. 근데 나는 이제 연락을 하지 않았지. 왜냐면 내 스타일이 아니었거든. 될 리가 없지. 나 눈이 굉장히 높습니다. 너 호정이랑 보고 있다니. <laughs> 아니요. 아무튼 꼭 알겠죠? 차별점은 니네들이 만들어가는 거야. 알았죠? 자, 숙제 드립니다.
예.
근데 니네 이거 너무 많이 틀렸으면 다시 해석해봐야 한다.
네.
알았죠? 거기 지금 펴봐. 23쪽 있죠? 써봐.
네.
23, 24쪽.
23년.
23, 24쪽. 이거 해석 꼭 형광펜 쳐야 돼.
네.
네.
됐죠? 그 다음에 23, 24 하고 31쪽부터 31쪽부터 35쪽까지.
31초.
31부터 35쪽까지. 듣기도 해오세요.
네.
알았죠?
네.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아이.
아, 이거 너 빨리, 너 다음에 너 단어 두 개씩 외웠다며.
두 개예요?
너 지금 두 개 하고 있어?
두 개에서 총 7개 줬는데.
아, 진짜?
예.